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명학 전도사입니다. 이월 이일 아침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선하게 인도해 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주님 앞에 이 아침 겸손히 나아갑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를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영원하고 확실한 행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실 본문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하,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아멘. 오늘날 현대인들은 보다 나은 삶을 기대하며 자신의 최선을 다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모든 사람이 자신이 원하는 삶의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성취의 기쁨보다는 실망과 좌절에 익숙한 삶을 반복하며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혹자는 출발점이 다르다고 얘기하기도 하며 어차피 이룰 수 없는 꿈이야 라고 냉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어차피 이룰 수 없는 꿈을 위해 인생을 허비하지 말고 오늘 즐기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소위 욜로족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늘을 즐기는 삶도 우리를 완전한 만족으로 이끌 수 없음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꿈을 이루려고 할까요? 우리는 그 꿈이 우리를 행복하게 할 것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막상 그 꿈을 이루고 나면 그 꿈이 영원한 행복을 줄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이내 깨닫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영원한 행복이 있는 것인가에 대한 본질적 고민을 시작하게 됩니다. 어찌되었든 우리는 꿈의 성취가 오히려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했던 영원하고 확실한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없다는 것을 재확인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 행, 영원한 행복을 추구하는 삶이 잘못되었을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행복하지 않으면 살아갈 의미를 느끼지 못하고 쉽게 우울감에 빠지게 됩니다. 사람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본능적인 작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진정한 행복을 발견하고 누릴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왜 행복하지 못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잘못된 행복을 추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이 절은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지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 인생의 행복을 간절히 바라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릴 때는 좋은 대학에 들어가면 인생이 행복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뛸 듯이 기뻤습니다. 그런데 막상 원하는 대학에 들어갔는데 그 행복이 그리 오래가지 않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행복을 찾기 위해 좋은 직장에 들어가면 행복할 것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많은 보수와 복지, 사회적 시선으로 인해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행복이 그리 오래 가지 못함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목표를 수정하여 좋은 차, 좋은 집을 목표로 정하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마침내 좋은 집과 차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기뻤지만 그 행복이 그리 오래 가지 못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재설정하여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하는 것으로 정하고 열심히 노력하여 자신의 마음에 드는 배우자를 만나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 또한 오래도록 지속될 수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나이가 들어 은퇴하게 되었고 자식들도 자신의 품을 떠나 자신들의 삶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더 이상 자신의 노력으로는 목표를 성취하지 못할 나이가 되어지자 비로소 자신의 노력으로는 행복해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더 좋은 부모를 만나거나 투자에 성공하지 못함을 푸념하고 행복을 추구하기보다 오늘 하루하루를 견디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이 이렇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그 무엇인가를 발견한 우리는 그 행복을 신뢰하며 전심으로 살아갑니다. 그 목표를 성취했건 하지 못했건 그 목표로는 우리가 행복할 수 없다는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단지 또 다른 목표를 설정하고 그곳에 행복이 있다는 신념하에 또한 열심히 살아갈 뿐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추구해야 하나요? 무엇을 추구해야 진정한 행복을 발견하게 되는 것일까요? 첫째, 하나님은 우리를 변하지 않는 영원한 만족으로 초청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오십오 장 일 절에서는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인생의 진정한 해답, 즉 변하지 않고 영원한 행복을 갈망하고 삽니다. 인생의 해답을 찾기 위해 갈망하는 삶은 지극히 본능적인 현상입니다. 목마른 자에게 물은 해답입니다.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은 분명 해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행복할 수 있는지를 알고 계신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필요를 완전히 채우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초청에는 우리의 수고의 결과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노력의 결과를 통해 판단해 보시고 행복으로 초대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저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마시고 먹는 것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너무 쉽고 가벼운 부담은 값어치 없다고 단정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수고의 결과가 필요했다면 실패와 실망도 따라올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조건에 상관없는 것이어야 하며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적과 기여로 차별을 나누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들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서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귀를 기울인다는 의미는 의지적 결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여러 소리 중에 하나의 좋은 소리로 하나님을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믿기로 결정하고 그 음성 앞으로 나아가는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들어라의 의미는 듣는 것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듣고 순종함을 동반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우리의 반응을 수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행복은 나의 행동의 결과에 따라 주어지는 결과물이 아니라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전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소리가 우리에게 너무도 크게 들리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세상은 좋은 대학에 가야 행복해, 좋은 집을 사야 행복해, 좋은 사람을 만나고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곳을 보고 누려야 행복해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리가 우리 안에 너무나 크게 들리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 초라하고 부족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천하를 얻더라도 하나님을 만나고 그 음성에 순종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인생의 진정한 행복을 경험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우리에게 인생의 행복을 위한 수많은 조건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세상 소리에 순종해 인생을 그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 평생을 희생합니다. 하지만 세상의 조건을 성취하더라도 인생의 진정한 행복은 발견하지 못한 채로 늙어갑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와서 먹고 마시며 완전한 행복을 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저 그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확실한 행복으로 우리를 채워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자신이 인생이 불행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가지지 못한 결핍으로 불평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주님께로 더욱 나아갑시다. 그곳엔 영원히 목마르지도 않고 배고프지도 않는 영원하고 확실한 행복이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부르셔서 자녀 삼으시고 영원한 소망과 행복으로 인도해 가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소리에 귀를 닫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순종해 주님께서 주시길 원하시는 진정한 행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샬롬.